날마다 행복한 묵상 이천이십이 년 스물한 번째 주, 오늘은 잠언 첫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삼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일부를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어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아멘. 네, 잠언이라는 책은 이제 그 지혜에 관한 책입니다. 어, 지혜가 어떻다. 그리고 이 어리석은 삶이 어떤 것이다. 아, 그래서 지혜로운 삶과 어리석은 삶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삶의 실제적인 그런 교훈들을 담고 있는 것이 이제 잠언이죠. 그죠? 예, 저자를 보면 일단 뭐 솔로몬의 잠언이다. 그래서 솔로몬이 일차적인 그런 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거기 보면 아굴이라는 사람도 나오고 르무엘의 어머니 이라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또 여러 지혜자들이 나오는데 특별히 이 아굴과 르우엘의 어머니라는 분은 이 사람은 이제 이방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솔로몬의 잠언은 그냥 뭐 솔로몬 유대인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 당시에 보편적으로 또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그런 지혜로운 것들을 함께 모아서 사람들이 이런 삶을 사는 것이 지혜로운 인생을 사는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책이 잠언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강조점은 무엇이냐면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지혜라는 것은 우리가 선한 행위 또 악한 행위 사이에서 올바른 것을 선택하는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올바른 것을 선택하며 살 것인가 하는 그런 지혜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잠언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묵상 질문 일 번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게 되면 어떤 복을 누리게 됩니까? 이 절에 보니까 무엇보다도 내가 장수하며 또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장수한다. 아, 그거는 우리 육체적인 건강을 주신다 하는 것이죠. 평강을 얻는다. 아, 마음적으로 평화로운 삶을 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또 사 절에 가니까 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지기 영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 살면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게 되어지고 또 사람들, 아, 그런 사람들 속에서도 귀지기 여김을 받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우리의 육체적으로 또 우리의 심적으로 또 관계적으로 또 하나님과의 관계 이런 모든 것에 있어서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는 그런 통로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자체가 우리에게는 복인 것이죠. 그 말씀대로 살면 그것이 복이기 때문에 이런 결과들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 하는 것이 잠언, 지혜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누려야 되는 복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지혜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럼 지혜라는 것은 어떤 우리의 이성의, 우리의 어떤 생각, 우리의 합리적 추론, 아, 그건 너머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잘못 생각하면 그냥 사람들이 생각하는 아, 그 한계, 그게 아닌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성을 무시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이 지혜라는 것이 그냥 내가 생각하는 그런 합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그런 한계에 넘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예, 이게 지혜의 시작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보다 훨씬 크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제대로 우리가 알아야 아, 우리가 그 하나님, 예, 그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그 마음을 가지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지혜로운 인생, 또 올바른 것들을 선택하며 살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지혜의 특성 중에 하나는 겸손함입니다. 겸손함이 주는 유익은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에 이렇게 보니까 교만한 자하고 겸손한 자를 아주 분명하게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죠. 교만한 자는 어떻습니까? 자신의 명철, 자신의 생각을 그렇게 의지하면서 스스로 나는 지혜롭다, 아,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는 것이 옳다. 아, 이런 사람들, 이게 이제 교만한 것이죠. 겸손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명철보다는 하나님의 생각에 내 판단의 근거를 삼는 것이죠. 내가 스스로 지혜 있다 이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그 길을 내가 따라간다. 이런 사람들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겸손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길을 이끌어 가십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길은 내가 생각하는 그 길과는 차원이 다른 새로운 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날마다 내 생각 넘어 어, 하나님의 참다운 지혜, 그래서 새로운 길들을 배워가고 새로운 세계를 열어가는 것이죠. 그럼 배운다 하는 것입니다. 내 지혜가 확장이 되는 것입니다. 내 한계가 아니는 하나님의 그런 지혜로 내 생각과 삶이 확장되어지고 넓어지고, 아 그래서 우리가 늘 새로운 것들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럼 배운다는 것은 바로 내 자신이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아, 운동을 하나 배운다. 그럼 내가 새로운 영역이 예, 생기는 것이고 내가 그만큼 확장되는 것이죠. 내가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는 것이죠. 아, 그래서 우리가 겸손하게 되면 배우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새로운 사람이 되어지고 내 자신이 확장되어지고, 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멋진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잘 묵상하시면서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해 감으로 내 지혜가 확장되어지고 내 삶이 더 풍성해져가는 그러한 복을 누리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지혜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또 겸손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의 삶의 참된 복, 지혜가 무엇인지를 배웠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잘 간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들이 날마다 우리의 지혜가 확장되어지고 날마다 새로운 사람들이 되어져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풍성한 삶들을, 넉넉한 삶들을, 큰 세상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